흔들어줘봐.
예.
아빠 우리 어디 가요? 아빠 우리 어디 가요?
피서가 피서.
용흥사 가요.
피서 영흥사.
용흥사 계곡 가요.
우리 아빠 옛날에 우리 그 뭐지? 경운기 타고 여기 왔던 데 아니야?
그러게 경기 타고.
경운기 타고 와.
옛날에 차가 없어서 경기 타고.
그래 맞아. 그랬는데 여기 쭉 들어가?
응.
더 들어.
어.
100m 위로.
깜짝이야. 자두가 세상만 너무
너무 좋아요. <laughs> 아버지, 안녕. 손 흔들어 주세요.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오늘은 우리 아버지가 한턱 쏘시는 날. 와! <laughs> 손 흔들어 달라니까.
뭘 손을 들어.
안녕 해야지, 안녕.
누구만나 많이 심해져라.
우리 엄마 쓰러지셨네. 우리 엄마 쓰러지셨네. 여기 닭 백숙을 시켰는데 나오기 전에 우리 과일도 먹고, 아까 또 뭐 먹었는데? <laughs> 요거는 뭘까요? 엄마가 집에서 싸온 오미자죽. 오늘 아쉽게도 먹고 싶지만 운전을 해야 돼서 술을 못 먹는 이수이. <laughs> 안쓰럽습니다.
안쓰럽습니다.
정말로 안쓰럽습니다.
네.
할머니밖에 없네. <laughs> 우리 엄마 머리가 휑하네. <laughs>
아양한 것이 아니라 염색을 해야 되는데 안 해서.
염색을 해야 돼요. 머리가 휑한 건 있네요.
아니요, 머리 안 빠져요.
아, 진짜. 일단 내 차 안 타지 마. 안 태워준다고 분명히 말했어.
아, 거기도 바로 걸어갈란 거.
그래.
아닌데? 아까 뭔가 한국산.
농자 소리야. 10년도 넘었어.
에? 아, 누나.
유치원 오메 아버지가 몇 살짜리 있어요?
아, 나 별로 안 좋아. 아, 엄마랑, 어머니가 엄마랑 간 많아요. 잘 몰라요.
젊구만 그냥 한 50도 못 된 많이 40도.
아, 네. 진짜.
아, 나 이거 먹고 싶어. 먹고 싶어.
아니, 우리 어렸을 때 와도 나 땅벌이 제일 무서웠거든. 여기 벌 엄청 많았단 말이야. 어렸을 때 왔었을 때도 엄청 많았어, 벌이. 역시 나 땅벌이 아직도 많아. 무서워. 이거 땅벌에 쏘면 엄청 아파.
벌은 다 쏘이면 아파.
그래. 아, 야, 벌 또 왔다. 어. 아니, 나 엄마 벌 무서워. 아니, 걔 왜 왔어? 아니.
지금이야, 지금이야.
어? 어?
아이씨.
어?
<laughs> 찢어졌어, 찢어졌어.
아이씨.
빨리, 빨리 다시.
그냥 찢어던지 아예? 기다려봐. 그대로 있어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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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뭐요? 벌 잡았냐?
어.
벌?
그냥.
큰 게 빠졌다. 와, 진짜 혼술물이다.